문재인 대통령이 윤석열 당선인에게 빠른 시일 안에 자리를 갖자고 먼저 공개 제안했습니다. 회동이 무산된 지 이틀 만입니다. 신구 권력 갈등이 겉으로 드러나는 것에 대한 우려로 보이는데 윤 당선인 측은 국민들 보기 바람직한 결과를 내겠다고 답했습니다. 보도에 계현우 기자입니다.
회동 무산 이틀 만에 문재인 대통령이 윤석열 당선인에게 빠른 시일 내에 만나자고 밝혔습니다. 격의 없이 허심탄회하게 대화하는 게 국민에 대한 도리라고 했습니다.
무슨 조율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하지 않으며 청와대의 문은 늘 열려 있다고 말했습니다.
조율이 필요치 않다는 건 이명박 전 대통령 사면이나 공공기관 인사 문제처럼 쟁점이 됐던 의제 없이 일단 만나자는 메시지를 던진 것으로 해석됩니다. 탁현민 의전비서관의 어제 에스엔에스 발언과 관련해 문 대통령이 당선인 측 공약 등에 대해 개별적 의사표현을 하지 말라며 질책성 지시를 한 것도 같은 맥락입니다. 윤 당선인 측도 국민들 보기에 바람직한 결과를 드릴 수 있게 노력하겠다고 답했습니다.
본질은 당사자 두 분에게 달려있기 때문에 저희가 지금 신뢰관계를 갖고 상호 간 신뢰를 바탕으로 지속적으로 소통을 하고 있습니다.
양측 모두 신구 권력 갈등이 표면화되고 있다는 우려를 고려한 것으로 보입니다. 정치권에선 팽팽하던 분위기를 변화시킬 메시지가 나온 만큼 문 대통령과 윤 당선인의 회동이 앞당겨질 수 있다는 관측도 나오고 있습니다. 다만 만남이 성사되더라도 인사권, 사면권을 둘러싼 양측의 입장 차이가 커서 덕담을 주고받는 수준의 형식적 만남이 될 거라는 전망도 나옵니다. KBS News 계현우입니다.